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N1000 무료 나눔 영상을 올렸던 게 7월 18일이에요. 7월 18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8월 1일까지 전부 다 받았고요. 영상은 제가 금요일날 올라간다고 고정 댓글로 남겨드렸어요. 8월 1일 현재까지 총 몇 분이 응모를 해주셨냐면은 200분 정도가 응모를 해주셨어요. 댓글은 전부 다 하나하나씩 제가 다 읽은 상태고요. 여튼 댓글 내용을 읽어드리면은 명인과 나의 첫 만남은 갤럭시 노트 FE 영상이었다. 어김없이 내 피셜을 싸지르기 위해 이전에 쿠팡에서 무료 나눔한 membrane 키보드를 무자비하게 채찍질하던 중 엔터키가 빠져버려 글자를 싸지를 수 없었다. 컴퓨터로만 유튜브를 시청하던 나에게 엄청난 좌절감과 떠나간 엔터키에 대한 아련한 기억뿐. 하루하루 내 뉴런보다 작은 핸드폰 키보드로 글을 싸지르려니 여간 불편하다고 생각하던 도중 명인, 그가 이벤트를 하는 것이 아닌가. 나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로 하였다. 그것도 꿈꿔왔던 기계식 아닌가. PC방에서만 들을 수 있었던 딸각딸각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생각에 흥분제를 복용한 듯 내 몸이 부르르 떨려온다. 앱코 해커 N1000 나에게 오렴. 저는 이분한테 N1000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댓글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제가 무료 나눔을 하는 거는 이번이 마지막이 아니에요. 절대. 저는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소통을 하기 위해서 무료 나눔도 하고 뭐 기회가 되면 라이브도 다 할 예정이고요. 이분한테 제가 따로 메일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상 여기까지 명인이었고요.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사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저는 그럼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